예, 안녕하세요. 후니티빙의 훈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는 제가 killstreak을 잘 안 쓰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근데 여러분들 파랭이 군복 마음에 드시나요? 출석을 잘하고 나니 눈꽃 스킨 하나를 받았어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쓸데없는 말이 길었네요. 바로 게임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요즘에도 매칭 잘 되는 거 보니 콜오브듀티 하시는 유저분들이 꽤 있나 봅니다. 자, 이제 게임 시작됐고요. 최대한 빨리 노란 게이지 채우고 killstreak을 써볼게요. 아, 근데 군복 패션이 너무 티나는데? 얘네들 저번 애들처럼 두세 명이서 다 굴치는 거 아니야? 얘들아, 1대2는 너무 심하잖아. 이번에는 한 명씩 상대해줄게. 두 명은 힘들다. 옳지. 삼수가 너 먼저 가라. 나 죽기 싫다. 벽 반대쪽에 바로 적팀 누군가 있는 것 같은데? 이래서 나 천천히 왔지롱. 헤헤. 어쭈? 잘 안 맞노? 야, 항소야, 그거 내 먹잇감이다. 건들지 마라. 응? 항소 너가 먹잇감 됐노? 나의 권총 맛이 어떠냐? 이제 노란색 게이지가 3분의 1 정도 찼네요. 최대한 많이 죽일수록 게이지가 빨리 차게 되거든요.
Reloading! Cover me!
아, 이런 실수를. 오늘 스나이퍼 채는 다 구겼네. 에라이 모르겠다. 권총으로 죽이자. 권총이 확실히 가벼워서 무빙이 좋네요. 저기요, 어디 가세요? 자, 드디어 노란색 게이지 다 찼고요. 이제 발사대 골리앗 소환 가능합니다. 최대한 kill수를 높이기 위해 부활돼서 나오는 적팀 진영에다가 발사대를 설치하는 게 좋겠죠? 와우, 깜짝이야. 거기서 사람 놀래키면 어떡하노? 너도 훈이 권총 맛을 좀 봐야 쓰겄다. 한 명 아무나 걸려라.
Tango down.
라이벌이야, 머리 좀 치아라. 안 보인다. 잠깐, 아저씨는 어디 가시는데? 제가 사용법을 몰라가 어느 부분을 쏠지 몰라요. 발칸포가 너무 무겁네. Killstreak 헬리콥터 무전 완료? 이거 부르면 적진영 초토화당해요. 스코어 올릴 때 완전 사기죠. 이제 나의 골리앗을 불러볼까?
XS-1 Goliath incoming.
아, 설마 너 내 골리앗 뺏으려는 거 아니지?
XS-1 Goliath is landing.
그건 아니되옵니다. 이제 골리앗의 무서움 보여줄 때다. 오랜만에 작동하려니 잘 안되노. 아니 반대로 가라고. 하늘에서는 헬리콥터 공격에 육상에서는 골리앗 출현에 적팀 정신줄을 놓았겠죠?
We've taken the lead.
Enemy down.
하하하하, 나는 너희들의 급한 대장이다. 아무리 도망가도 소용없어. 솔직히 이것도 한두 번이지. 당하는 사람은
We've taken the lead.
욕 엄청 나올 겁니다. 사실 이래서 제가 killstreak을 안 쓰는 거예요. 팀도 팀이지만 점수 차이가 무려 37점이나 벌어졌네요. 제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계속 이렇게 승리하다 보면 현타오고 흥미가 떨어집니다. 근데 오랜만에 killstreak을 쓰니 재밌긴 하네요. 이렇게 50대 9로 큰 점수 차이로 승리했고요. MVP를 받았지만 정정당당한 승부가 아니었네요. 잠깐 하이라이트 보시고 가실게요.
Nice work. Well done.
32kill 0death로 killstreak의 큰 활약이 돋보였네요. 팀이 불리한 상황에서는 killstreak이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killstreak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녕.